오늘은 제가 집에서 라면을 끓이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브이가 밥을 안 먹었나 봐요. 밥 줄까? 밥 줄까? 응? 배고프지? 내가 라면 끓여줄게. 제가 크림 진짬뽕을 만들려고 했거든요. 좀 약간 진짜 크림 맛으로 먹는 걸 좋아해서 그 레시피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크림 진짬뽕이 없네? 그러면 여기가 제 간식 보관함. 스파게티도 있고 야끼소바 같은 것도 있고 컵라면, 한국라면, 중국라면 다 있거든요. 그럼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비빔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최애 라면은 너구리예요. 저는 면을, 면이 두꺼운 거 좋아하거든요. 면 두껍고 딱딱한 거 좋아해서 너구리입니다. 그리고 크림 진짬뽕이랑 비빔면도 좋아해요. 근데 비빔면은 제가 약간 좀 특이하게 먹거든요. 제가 아무래도 경상도 사람이다 보니까 약간 그 부산의 김치국수 맛을 좋아하는데 김치를 우리가 항상 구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넣는 게 있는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인덕션이 고양이 키우는 집에서 중요하잖아요. 저희는 삼중 잠금이에요. 절대 탄이랑 부위가 킬 수 없습니다. 세 번 눌러야 되고 이래야지 켜집니다. 그러면 계란을 넣어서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래도 맛있거든요. 약간 제가 느끼한 음식을 좋아해서 계란 노른자만 써서. 그리고 이제 제 주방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이제 물이 끓을 동안 이제 여기는 이제 탄이 밥 먹는 공간이고요. 이제 식-, 아일랜드 식탁이지만 제가 쓸 수 없는 탄이의 공간이고, 요만큼 제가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를 내려 먹는 공간이고, 이제 여기가 사람과 고양이들이 같이 먹는 것들이 섞여 있어요. 내 거, 내 거, 애들 거, 사람 비타민. 집에 한 번씩 다른 사람들이나 어머니나 오시면 헷갈릴까봐 제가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사람 비타민 같은 거는 제가 하나, 하나씩 챙겨 먹는 거고, 추르, 유산균, 영양추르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제 최근에 Angels in America를 하면서 친해진 호준이 형이 이제 선물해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이 안에 이제 미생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아무거나 넣으면은 이렇게 다 흙으로 분해돼서 쓰레기를 버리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제가 최애하는 믹서기거든요. 이 친구는 이제 제가 토마토 주스를 갈아 먹을 때 무조건 쓰는 친구인데 엄청 세요. 굉장히 셉니다. 아침에 빵 먹을 때 쓰는 토스트기. 탄이야, 바, 봤죠? 대답하는 거 봤죠? 브이 밥 먹을까? 네, 해야지, 네. 네, 이렇게 대답을 하면 저는 밥을 줍니다. 아이고, 잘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 아침에 나가기 전에 잠깐 먹은 건데 많이 안 먹었네.
Nope.
응? 밥 달라는 거 아니었어? 물이 끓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비빔면 속도가 중요해요. 면이 되게 탱글탱글하게 안 퍼지게 끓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물이 항상 다 끓으면 넣어주고, 면이 넣고 나서 물이 끓기 시작하고 나서 한 이, 삼 분? 근데 보통 이거를 짱구야 삼 분 타이머. 계란은 노른자만 쓸 거거든요. 노른자만 쓸 거라 이제 계란 노른자를 분리해 줍니다. 한국인들한테는 괜찮은데 약간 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노른자를 넣으면 약간 그 느껴지는 감칠맛이 올라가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원래 고춧가루 좀 넣어 먹기도 해요. 그래서 다 익은 것 같으니까 면을 뺄게요. 이제 이 면을 차가운 물로 씻어야 돼요. 이 과정이 제일 중요한 과정이거든요. 무조건 엄청 차가운 물로 씻어야 돼요. 면이 퍼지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헹구셨으면은 식힌 물을 부어놓고 여기다 이제 얼음을 넣어요. 이렇게 굉장히 차가운 얼음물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 친구를 그냥 담그기만 하면은 굉장히 차가워지겠죠? 약간 이렇게 탱, 탱글탱글해진 게 보이시죠? 여기에 이제 소스를 넣고 참기름을 이 정도만 살짝 넣어주고, 그리고 후추 살짝. 원래는 노른자를 마지막에 넣는데 오늘은 소스 만드는 거를 보여드리니까 그럼 다시 같이 넣어볼게요. 이제 여기다가 노른자를 넣고, 노른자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게 있어요. 찌유. 이거를 살짝 반 스푼?
이 정도? 여기까지는 이제 거의 비슷한 비빔면의 조리법인데, 제가 약간 김치가 없을 때 김치국수의 맛을 내기 위해서 도전을 해본 게 있는데 굉장히 괜찮습니다. 양꼬치 시즈닝을 넣을 거예요. 이게 넣으면은 찌, 찌란이라고 하죠. 약간 그 시큼한 맛과 뭔가의 그 약간 그 김치국수의 약간 향이 좀 생기거든요. 좀 많이 넣어줘요. 제 비빔면 끝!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도전해보세요.
아, 내가 먹은 것 중 제일 맛있다.
여러분 도전!